자, 오늘 할 게임은 클론드로 인더 덴져존 이라는 게임이고, 스팀에 보니까 이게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를 선택하세요. 아, 이렇게 모드가 많이 있구나. 저는 스토리 모드로 하겠습니다. 아, 난이도? 아, 일단은 제가 게임을 잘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Arturo Petty.
오, 뭐야?
Unbeknownst to the human, we are using their fighting pattern to make better robots.
I think the human knows it now.
우와.
Irrelevant. The human will die soon.
어어. 플레이 방법? 아, 오케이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튕겨가지고 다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Herman Bray.
헬멧 브로리.
Another contestant enters.
다시 가, 다시 가. 또 다른 참가자가 입장했어.
I preferred the last one.
Yes, me too.
지난번 녀석의 마음에 들었는데. 아, 근데 그건 나도 그렇다. 아, 씨. 왜 튕겨가지고. 들어와, 들어와. 대가리 옆으로 칼라. 야, 새끼야. 야, 새끼야. 오, 이 새끼 봐라. 오, 이 새끼. 오, 닭다리. 야! 그렇지.
Victory.
Victory.
Wow.
어, 얘 뭐야?
Human, please return to the elevator.
아, 아, 뭐야, 뭐야. 미안합니다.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1대1로 한번 싸워봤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재밌는데? 이 검 대 검 대결. 캬! 그냥 벌써부터 재밌음.
Coming up, three robots swing their swords at another robot.
로봇 3대가 다른 로봇 한 대를 상대로 검을 휘두를 거라고?
The robot with a human mind into small pieces.
업그레이드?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구나. 수리, 모든 데미지를 제거합니다. 아, 추가 life 이런 식으로. 킥! 아, 킥, 검, 불의 검, 발사체 막기, 에너지 용량 이거 먼저 모르겠고, 활, jetpack. 아, 일단 내가 다치긴 했는데, 야, life를 일단은 좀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Clone created.
Analysis bot.
오케이, 가자. 아, 왼쪽 위에 하트가 있네요, 이렇게. 새끼들. 아, 3명이네 진짜. 아, 이거 좀 나 다리 좀 고쳐주지. 이런! 오케이, 슛! 어, 뭐야. 아, Z. 아, 오케이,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대가리! 대가리! 그렇지. 오케이, 한 명 컷. 부숴. 오케이, 이거야. 야, 아, 쉽네.
Victory.
아, 1대1로 다리 한쪽을 잃은 게 크다. 아, 이걸 맞아버리네. 에너지 용량. 이게 에너지 용량인 것 같죠? 딱 보니까. 에너지 용량이 좀 중요한 것 같으니까 에너지 용량 늘려. 오케이, 좋았어. 들어와, 들어와. 발 한쪽으로 싸운다. 다리 한쪽으로. <gasps> 오, 쏜다. 아, 진짜 쏘네? 아, 근데 눈으로 다 피할 수 있어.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임마! 대가리! 아, 미안.
오케이. 오케이, 한명 컷. 아, 활 못 맞추네. 활 되게 느리네. 뺏겨. 뺏겨. 응, 다 피해. 미쳤다 이거. 대가리! 아하! 니 화살에 니가 맞았죠? 봐라, 쏴, 쏴, 피한다. 응, 못 맞춰. 대가리.
We have seen swords.
화살도 받고 검도 봤어.
It is time to see both at once.
아, 두 가지? 오케이. 발사체 막기 이거다. 이거야. 화살 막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막는 거야 근데? 그냥 때리면 막아지려나? 들어와 들어와. 한번 막아볼까? 쏴봐. 어떻게 막는 거야? 이 새끼 봐라. 이리와! 하하! 자자자, 일단 공수부터. 대가리! 대가리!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일단 공수부터. 그렇지? 처리해주고. 어, 뭐야, 다 처리했네? 언제 처리했대? 넌 이제 끝났어 임마. 오! 어, 어떻게 올라가? 이건가? 아, 대가리 임마. 딱대.
Victory.
이거지.
Doing well.
인간 꽤 잘하는데 개 잘하고 있죠 지금?
Very much like a robot.
아직까지는 좀 쉽습니다.
For our next challenge, we have a special guest.
Who is it?
특별 손님? 아, 이번에 약간 보스인가? 아, 1대1에서 맞은 게 좀 아까울 정도로. 아, 잠깐만. 일단은 이제 활? 나도 활 있어야 될까? 그래, 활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해머도 나중에 나오나 보네. 아, 활 이렇게. 아, 근데 에너지를 소비하네요.
Look to the sky, the Emperor arrives.
누구냐? 황제? 하늘? 오! 오, 쟤랑 싸워야 돼 설마?
Fellow robots, we have captured the few humans bold enough to venture into our space.
우리의 우주를 침범한 무모한 인간들을 포획했다.
But it is not enough. Billions of their minds remain, waiting to be harvested. Soon, soon our fleet will arrive at the closest human outpost.
뭔 소리지?
While we wait, let us watch our latest combat robot in action.
아, 우리가 인간 침략을 하는 로봇인 건가?
I give you Spidertron 5000.
야야야, 뭐야, 1대1이 아닌데요? 야하! 다리 잘라버리고. 어, 뭐야, 뭐야, 뭐에 맞은 거지? 일어서! 어어어어! 뭐에 맞은 거야? 일단 잘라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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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잘라버리고, 잘라버리고. 오케이. 어, 뭐야? 아, 이거에 맞은 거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와, 이건 화살로? 이걸로 안 맞아? 됐다. 어, 뭐야. 아, 이거 빨간색을 노려야 되는 건가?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기는 하는 거야? 에너지? 아, 그냥 죽여, 그냥 여기서. 어, 잠깐만요. 대가! 어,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새끼. 아, 야, 알았어. 어이씨. 어, 알았어, 알아. <laughs> 씨. 아니, 뭐해. 잠깐만. 잠깐만요, 제발. 오케이, 다리 잘라버려, 그냥. 어? 다리 잘라버려. 새끼가 날 얕보고 있어. 다 잘랐죠? 아, 뭐야? 나 죽었어요?
Clone Activated.
아니 실화야? 오케이, 다시 한번 간다. 아니 이걸 죽어? 대가리 대가리. 아니 이렇게 쉬운 걸 무당 뭐하냐. 아, 이걸 한번 죽었네.
Nice work upgrading bot.
일단 하나씩 다 사보자. 일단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jetpack 한번 사볼게요. 사볼까? 이렇게. 아, 오케이. 야, jetpack까지 사면 좋네. 이러면 이게 훨씬 좋네. 꾹 누르면은 하고 앞으로 날아가 버리네. 아, 잠깐만. 야, 내가 싸우지 말고 이걸로 유인해. <laughs> 그렇지. 에이, 멍청한 놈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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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새끼. 어, 잠깐만. 응, 난 활이야. 아씨. 그렇지. 에너지? 제가리 임마. 옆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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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야, 불사 개좋다. 오! 야, 이거지. 야, 이거였네. 일단은 함정이 있으면 함정으로 유도해가지고 죽이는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겠네.
Comment patron. You did not tell me you had a nose installed, human. Soon you.
킥도 한번 배워볼게요. 킥, 방향 변경. 오케이. 아, 우클릭. 오케이. 뒤졌다, 너네들. 다 넘어뜨린다, 이제. 들어와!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 미친. 아, 일단 저기 가장 신경 써요. 요! 와, 지렸다. 아, 잠깐만. 때리지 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일단. 야, 이거지. 야, 부스터가 개사기네. 발로 차. 그렇지? 넘어뜨리고 대가리. 그렇지. 이거다. 이거.
Defeat.
I wonder what the human's last thoughts were.
Possibly it was. Ouch.
I agree.
새끼들이? 아니, 이걸 활 맞고 한 번에 죽어버린다고? 좀 미친?
Jackline Camacho.
How do you like your new robot body, human?
아, 내가 인간이구나.
Which is why we gave your opponent a laser sword.
아, 뭐야, 처음부터야? 아씨, 미친 게임. 오케이, 이제 알았어.
Victory.
이제 진짜 알았어. 바로 깹니다.
Amazing.
일단 뭐가 중요한지 알았어. life가 만약에 하나도 없으면은 하나 정도는 사는 게 예비용으로 좋겠다. 아까처럼 저기 한 방에 죽지 않으려면 life 예비 목숨을 하나 정도는 구매하는 게 좋겠어. 에너지 용량을 더 늘릴게요. 거미까지 빠르게 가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지금이야. 다리 다 잘라버려. 그렇지, 지금. 그렇죠, 바로 처리했죠? 자, 다음에 니 녀석들 차례다. 야, 이거지. 제가 야, 나 죽을 뻔했어. 방심하면 안 되겠다. 이번엔 킥 하나 배울게요. 뒤로 가 임마! 효과음 야무지고. 쉽게.
헤헤헤. 뭐야? 어딨어? 어이 새끼 봐라. 응, 잘 가고. 넘어졌을 때 빠르게 일어납니다. 아, 이거 나쁘지 않다. 슬슬 활을 대비하자. 발사체 막아. 빨리. 이럴 줄 알고 난 부스터 3칸이다 임마. 잠깐만, 활. 아, 잠깐만, 활 먼저 해야겠다. 나 불안해. 오케이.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일어서, 일어서. 잠깐만. 야, 야, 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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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새끼들. 이런 나쁜 놈들. 와, 진짜 위험했다. 와, 이거 수리해야겠는데? 아, 근데 수리가 이게 업그레이드를 하나 낭비하는 건데 이거 기상이 있어야겠다. 넘어졌을 때 빠르게 일어납니다. 이게 중요하네. 아, 어차피 목숨 하나 있으니까 수리는 안 한다. 나 부스터로 어차피 속도는 느려도 부스터로 커버해. 자, 여기까지는 처음 오거든요? 오호, 이번엔 좀, 아, 이번엔 화살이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검으로 미친! 아니, 이 자식들 봐라? 이 자식들 실력이 좀 늘었는데 거기다가 화살이랑 검까지 같이 쓰고. 오케이, 좋아, 알았어. 아, 나도 이제 슬슬 활이 필요하려나? 아, 잠깐만, 이 자식들. 응, 대가리. 아, 이 자식들 잘 막아. <laughs> 니 같은 편에 속았죠? 아니, 같은 편한테 죽었죠? 대가리 임마. 새끼야, 새끼야, 이거야.
Victory.
야, 일단 목숨 하나 더 필요해.
Clone created.
이거 만만치 않은 게임이다. 자, 다음엔 뭘까? 아따매! 들어와, 들어와. 새끼야. 오, 알았어, 알았어. 너부터. 오케이. 비껴치기? 비껴치기? 아, 알았어, 알았어. 일단 도망치고. 자, 한 번에 갑니다. 야! 헛! 헛! 응, 빙글빙글 돌아가는. 오, 이 새끼. 응, 이렇게 돌기만 해도 너네들은 날 못 이겨. 검만 있는 녀석들은 내가 그냥 이기지.
이 새끼들. 니들 내가 때려서 죽는 게 아니라 니네들끼리 때리다가 죽는다. 잘 가라. 나도 활이 좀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으니까 활 잠금 해제. 그 다음 누구냐? 와, 1대1이야? 와, 이 새끼 나오는 포스 봐라. 어쭈? 어? <laughs> 이걸 예측해? 지금이다. 어, 이거 씨, 잠깐만, 씨. 나 맞을 거 같은데? 어, 튕겨내네? 어, 이 자식 봐라? 이걸 튕겨? 어? 이거 무빙 봐라? 지금. 까비? 응, 나 검으로 안 싸울 거야. 나 활로 싸울 거야. 아, 튕겨내네. 야, 이거 활로는 안 되겠다. 오케이, 들어와. 튀기다. 응, 넘어졌죠? 지금!
Finally, someone who can actually fight.
어? 뭐야?
It's your lucky day. I'm going to help you escape. In a few moments the garbage doors will open.
아,
When they do, I'm going to lower the force field, and you're going to run through them.
오케이. 알았어.
Run, and don't stop.
알았어.
Ready? Here we go.
자, 지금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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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았어요. 됐어요, 저.
What is happening?
The garbage force field has been disabled.
자, 여기로 가는 게 맞아요?
Impossible.
I am detecting a security breach.
여기로 가는 게 맞을까요?
The human is escaping.
Foolish human, there is no escape from the arena.
그렇게 됐어, 됐어.
Security robots, eliminate the human.
와, 여기 뭐야?
The security forces are assembling. The human stands no chance.
헐.
This was its plan all along.
어어어.
I could see it sniffing around the garbage room.
됐어, 탈출했어.
For all of you still left in storage, I will make you a deal. Survive, and I will get you out of here. Together we can fight back.
알았어. 그래, 그래.
Together we can put an end to this madness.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탈출해봐.
Let's do this.
아, 이게 챕터 1 끝이야. 어, 뭐야?
Stachi Shepherd.
So to summarize, the human died in the garbage room.
Yes, that is what happened.
어떻게 된 거지?
There is no need to panic.
No need at all.
Let's watch the next human fight.
탈출했다는 거야, 말했다는 거야? 아, 자, 일단은 제가 싸울 필요도 없이 일단은 다 죽고 있죠, 지금? 아, 망치. 응. 오케이. 이러면 쉽죠? 얘도 아마 제가 탈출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life 하나를 일단은 먼저 해놓고,
Hey human, instead of creating clones, why not create more skill?
이 새끼가? 감히 나한테 일단 보험을 하나 만들어야 유리하지, 임마. 해설자 녀석아. 어? 아, 내가 알아서 할게. 감히 나한테. 봐봐, 나 잘하잖아. 나머지 애들도. 어?
Clone activated.
해설자 봤지? 이래서 목숨이 필요한 거야. 알겠어? 아니 이걸 죽네? 이거 죽을 만한 거 아니었는데. 아씨. 아예 2명 남았는데 이거 쪼가리. 아 얘네 둘을. 아 이걸 죽어? 너무 아깝다. 어쩔 수 없이 목숨을 하나 더 사야 되잖아 이러면.
Clone created.
아 이러면 깨기 너무 어려워져.
You are
업그레이드를 별로 못했어.
Nor
헐 해머 2명이다. 이번엔 좀 강해 보여. 잠깐 어디서? 아 활을 위에 했구나. 응. 잘 가고. 오케이. 해머야 너네들이랑 싸울 생각 없어. 무조건 원거리부터 잡아야 돼 이런 건. 들어와. 어딨어? 한 명. 오, 무섭다 근데. 오씨 좀 무서워. 뭐야 한 명. <laughs> 멍청한 녀석.
Fleet has arrived at Centauri Station. Watch now as we harvest the last humans outside their solar system.
태양계 밖에 존재하는 마지막 인간들을 수확하는 모습을 지켜보라고?
Release the jetpack bots.
아 얘네들도 이제 jetpack? 아 얘네들도 이제 쓰는구나. 오, 이 새끼들 봐라. 이거 좀 할만하겠는데. 지금 까비. 지금 지금 이거야 이거야. 지금 지금 지금. 안 죽은 게 다행이야 이건 오히려. 아 나와! 헤헤 이거야. 나도 좀 상처 입었긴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
Impressive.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려나? 그렇네. 이쪽으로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아, 너 왜 한쪽 다리를 잃어버렸을까? 같은 팀한테 당했겠지. 응, 잘 가고. 넘어떨이 여기! 뺑. 뺑. 뭐야. 다른 애들이 또 있어? 아, 그렇지. 이것만으로 끝날 리가 없었지. 하지만 너네들도 별거 아니야. 새끼. 한 명 어디 갔냐? 야, 죽는 소리 어디서 많이 들린다? 야, 괜찮아? <laughs> 아니, 죽는 소리밖에 안 들려. 맞는 소리밖에 안 들려.
I wish this human would die.
미친. 뺑. 잘 가고. 드르륵. 아, 너무 쉽다. 이게 인간의 힘이라는 거야, 친구들아. 아, 이건 뭐. 뭐야, 이 자식이. 와, 아니, 이걸, 야, 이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잘 가고. 오니?
That was quite the fight.
Not bad.
아씨, 해머 한번 사볼게요. 한번 경험해봐야지. 아, 살짝 느리네. 그 대신 한방들이 뭔가 셀 것 같아, 검보단. 약간 공속이 느리긴 해도. 대가리. 알았어, 알았어. 아, 일단 활부터 처리해, 활. 활이 진짜. 아씨. 아씨. 아씨! 활이 까다롭네. 지금! 그랬어.
아씨, 이걸 계속 패. 알았어, 알았어. 팔을 잃었습니다. 아니? 해머를 못 쓴다고요? 아니 근데 해머 공속 너무 느리다. 이거 다 피하는데? 아야, 킥이 짱이야 그냥. 이걸? 와, 씨. 다행이다. 죽진 않았어. 목숨 하나 더 사. 헉, 뭐야? 존나 세 보여. 와! 와, 잠깐만. 쟤부터, 쟤부터, 무조건 쟤부터. 지금이다! 아, 어디가? 아이씨, 어디가? 왜 이렇게 빨리 가? 지금. 이야, 지렸다. 이거야. 뭐 콜론 6000? 내가 6000이다 임마. 내가 6000이야 자식들아. 어, 미친. 아, 이걸? 이걸 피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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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호! 나의 움직임을 따라올 수 있을까? 잘 가고. 어딨냐 얘들아. 응, 1대1이면 승산 없어. 킥이 진짜 좋은데? 킥이? 야, 불검 한번 사보자. 미쳤다. 야, 개멋있다. <gasps> 이거지, 이거야. 개멋있는데? 들어와, 들어와. 쟤가 보스인갑다. 야, 불검이야 임마. 응, 불타죠, 불타죠. 불검이야. 개간지나지? 너네들 이런 거 없지? 와, 개센데? 미쳤다. 개쎄. 야, 개쎄. 미쳤어. 이게 불의 검이구나. 이름값 하는구만. 오케이, 너만 남았네? 응, 잘가. 어, 이걸 일어서? 이 자식은 좀 하는 놈인가? 뻥. 어허! 하지만 컷.
The harvesting draws to an end.
이러면 이제 탈출하면 되나? 10레벨 끝났거든요?
Time to set fire to the human space station.
This should be good.
What are the garbage bots doing?
어, 뭐야?
We get you out.
아, 이러면 또 탈출하네, 이걸로. 아, 이번엔 이렇게 탈출을 도와주는 거구나.
You must escape. Leaving the garbage.
여긴 어디지? 어? 아, 장난, 장난. 아! 헐. 먼저 탈출한 애가 여기 있네? 챕터 2 끝. 헐, 뭐야?
Earth stands no chance.
어, 이게 지구?
When the harvesting fleet arrives, it will wipe out every living thing on the planet. Human weapons will be useless against them, but we are no longer human.
아, 그래?
We can still stop them if we transfer your minds directly onto the harvesting fleet.
아,
It won't be easy. Security is tight for transferring minds between military endpoints. Allows such a thing, the fleet communications beacon.
함대통신 비콘.
The building is equipped with a business robot transfer system in the low security floors. This is how we will get you into the building. You will both have some fresh new bodies, so pick whatever upgrades you want.
그래. 아, 두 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잠깐만. 일단 불의 검 하나 정도 업그레이드 시키고, 아니, 에너지랑 jetpack 같은 경우는 이 정도는 올려도 될 것 같아. 내 생각은. 발사체가 까다롭거든? 발사체 쪽을 좀 더 올리자. 얘는 3칸이 되니까 일단 3 에너지까지 올리고, 이거 했으니까 얘도 똑같이 이렇게 올립시다. 가자. 우와.
We are in. Head upstairs when you're ready. I will be watching.
오케이. 의식을 옮기려면 T를 누르세요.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어, 뭐야? 친구야. 어? 이러면 어떻게 돼? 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야, 장난이잖아. 이거 그런 식으로 반응하면 안 되지. 야! 야! 어? 이러면 어떻게 돼? 나 큰일 난 거 아니야? 내 친구가 죽었는데요? 어? 부활하겠지? 설마? 이렇게 죽지는 않겠지?